자, 드디어 새 토막 냈어요. 폐품을 이제 생명이 잉태하는 곳으로 활용하려고. 야, 강수비, 또 기념 촬영 해야지, 수비사. 응? 흔적을 남겨야 돼. 와, 농약통이에요. 1톤짜리. 이것을 저기 화단으로 쓰려고 지금. 아, 야, 수비사 아빠 생각 좋지? 응? 이야, 아빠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. <clears throat> 한 13, 14, 5년 전에 파주에 생태 공동체 탐방을 했거든. 근데 거기 파주에 가니까 판넬 버려진 그 집을 보통 그 정도면 막 철거를 하거든. 어이구, 우리 수지가.
이거 마스크로 쓰자.
아이고, 알았어, 고마워 아들.
아, 이게 안 되네.
아이, 깽단이잖아, 깽단.
길이가 안 돼.
파주에 <clears throat> 그걸 해체를 하지 않고 그대로 그대로 활용을 하더라고. 어우, 그래서 아빠 그때 너무 감동을 받아서 그런 것들 연구를 하고 있어.